최근에는 요구르트가 건강에 좋다는 사실이 많이 알려지면서 판매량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추세이다. 요구르트는 1908년 러시아의 세균학자 메치니코프가 불가리아 사람들의 장수 비결로 꼽았으며 2006년 미국 건강잡지 헬스에서 세계 5대 건강식품으로 선정될 정도로 그 영양과 효능을 인정받은 지 오래다. 그렇다면 주부들은 요구르트에 대해 얼마나 알고 제대로 먹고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한 노래교실을 찾아갔다. 퀴즈 방법은 간단하다. 요구르트에 대한 질문을 듣고 스케치북에 본인이 생각한 답을 OX로 적은 후 들면 되는데, OX 퀴즈, 요구르트에 대한 오해와 진실. 첫 번째, 요구르트의 유산균은 장까지 살아서 가야 효과가 있다? 주부들의 선택은? 전원 O로 만장일치.
요구르트는 장에 좋아라고 먹는 건데 장까진 가야 좋은 거 아니에요?
과연 요구르트 속 유산균은 장까지 살아서 가야 좋을까?
정답은 X입니다. 요구르트 속 유산균은 장까지 살아서 가지 않아도 효과가 있습니다.
유산균은 죽어도 효과가 있다?
유산균은 체내에서 죽더라도 좋은 유산균을 자라게 해주는 먹이 역할을 하게 되므로 유산균이 죽더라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유산균이라는 말 자체가 유산을 잘 견디는 균이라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위산에서도 비교적 잘 견디고 위산에 약한 균이라고 해도 죽는 것은 20%에서 30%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유산균이 죽는 것에 대해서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정답은 X. 유산균은 장까지 살아서 가지 않아도 효과가 있다. OX 퀴즈, 요구르트에 대한 오해와 진실. 두 번째, 금속 숟가락은 피해야 한다? 주부들의 선택은? 대부분 O를 선택한 반면 4명은 X를 선택했는데,
금속으로 하면 안 된다 하더라고요. 용기도 금속으로 쓰면 안 되고 그 저을 때도 금속으로 하면 안 되니까 나무 젓가락으로 하거든요.
쇠 스푼으로 먹어도 별로 뭐 이렇게 장 건강에 뭐 크게 뭐 이상이 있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과연 누구의 말이 맞는 걸까?
정답은 O입니다. 발효 성분인 요구르트와 금속 물질이 만나게 되면 산화 반응이 일어나면서 요구르트 속 유산균이 죽게 됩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요구르트나 유산균 제제의 경우에 금속의 유해 물질을 감싸기 위해 한 번 더 코팅을 하기 때문에 안심해도 되지만 될 수 있으면 금속 숟가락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답은 O. 요구르트를 먹을 때는 금속 숟가락은 안 된다는 사실.
금속 숟가락 대신 나무나 플라스틱 숟가락을 이용해 먹으면 안전하다고 한다. 요구르트에 대한 오해와 진실. 세 번째, 식전에 먹는 것이 좋다? 평소 간식으로 많이 먹는 요구르트. 그렇다면 식전에 먹는 것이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것일까? 주부들의 선택은 제각각인데.
속이 비어 있을 때 그 유산균이 들어가면 이 장이 좋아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식후에 먹으면 아무래도 밥을 먹고 음식물들이 많이 들어가니까 그 음식물들하고 혼합돼서 유산균 작용을 더 잘 되지 않을까.
과연 둘 중 누구의 말이 정답일까?
정답은 X입니다. 요구르트는 식전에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개인마다 공복 시의 위장의 산성 농도가 다른데요. 어떤 음식을 얼마나 먹었는지 섭취 후에는 담즙산이 얼마나 분비되었는지 등에 따라서 위장의 환경 차이가 있습니다. 하지만 될 수 있으면 공복 상태에서 요구르트를 섭취해서 위장을 자극하는 것보다는 식후에 섭취하는 것이 유산균의 흡수에 더 도움이 됩니다.
정답은 X. 식후에 먹어야 유산균 흡수에 도움이 된다. 장수와 건강의 대표 발효 음식 요구르트. 이 요구르트로 건강을 되찾는데 도움을 받았다는 사례자를 만나러 간 제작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MBN 천기누설에서 나왔는데요.
네네.
혹시 요구르트로 건강에 도움받으신 김복희 씨 맞으세요?
네, 맞습니다.
근데 어떻게 도움받으신 거죠?
요구르트를 먹기 전에는 체력이 약해서 집에서 바깥 출입을 잘 하지 못하고 집안에서만 생활을 했었는데요. 요구르트와 또 운동을 겸하다 보니까 이렇게 운동도 할 수 있고 또 돌아다니는데 피곤하지도 않고 너무 좋더라고요.
건강상의 문제라고는 없어 보이는 얼굴인데 김복희 씨는 어떤 이유로 힘들었다는 것일까?
처녀 때는 건강 하나는 자신 있게 무엇을 해도 피곤하지 않고 이겨나갔었는데 어느 날부턴가 갑자기 몸이 무기력하고 힘들고 그러더라고요.
평소에 자주 속이 답답하고 울렁거리고 어지러움을 느꼈지만 병원 가는 걸 미루다 점점 증상이 심해졌다고 한다.
그래서 병원을 찾아갔더니 고혈압 진단을 받았어요. 혈압이 180까지 올라가더라고요.
2008년 180까지 올랐던 혈압은 고혈압 진단 후 뒤늦게 혈압약을 먹기 시작하면서 조금 떨어지긴 했지만 혈압이 계속 불안정한 상태였다고 하는데, 김복희 씨는 혈압이 불안정했던 이유를 불규칙한 식습관과 육류 위주의 식단, 그리고 운동 부족 때문이었다고 생각한다는데, 하지만 지금은 식습관을 바꾸고 꾸준히 운동을 하면서 혈압 관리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한다.
혈압이 있다고 하니까 친구가 요구르트를 권해주더라고요. 그래서 한 2년 정도 먹다 보니까 많이 좋아진 것 같더라고요.
운동을 마치고 집에 온 김복희 씨. 현재 그녀의 혈압은 어느 정도로 관리되고 있을까? 최고 혈압 128로 전보다 많이 안정된 상태였는데
진단받고 7, 8년 동안 혈압 수치가 너무 높아 고생했는데 요즘은 혈압이 잴 때 기분이 너무 좋아요.
김복희 씨가 혈압을 관리하는 데 도움을 줬다는 요구르트. 정말 고혈압 완화에 도움이 되는 것일까?
요구르트를 먹으면 고혈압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요구르트를 매주 5번 이상 마시는 사람은 한 달에 한 번 마시는 사람에 비해 고혈압 발생률이 약 20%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요구르트에 들어있는 카제인 유래 트리펩티드라는 성분이 인체의 혈압을 조절하는 시스템에 작용해서 혈압을 떨어뜨리는 효과를 보게 된 것인데요. 이처럼 고혈압이 있거나 고혈압 전 단계의 경우라면 요구르트를 꾸준히 섭취하면 고혈압 예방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연구에 의하면 요구르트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프로바이오틱스를 섭취한 그룹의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7.3 감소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 시중에 파는 요구르트의 종류는 크게 두 가지. 떠먹는 요구르트와 마시는 요구르트인데, 그렇다면 이 두 가지 중 어떤 것이 고혈압에 더 도움이 되는 것일까?
요구르트의 제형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 몸에 이로운 유산균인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하게 들어있는 요구르트를 택하시면 되는데요. 요구르트에는 발효유와 농후 발효유라고 쓰여 있습니다. 농후 발효유엔 일반 발효유보다 유산균인 프로바이오틱스가 10배나 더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농후 발효유가 표시된 요구르트를 먹으면 나쁜 콜레스테롤을 감소시켜 혈압 관리를 하는 데 있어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2년간 요구르트를 꾸준히 먹으며 혈압 관리에 도움을 받았다는 김복희 씨.
요구르트는 매일 사서 드시나요?
처음에는 사서 먹었는데요. 지금은 직접 제가 만들어서 먹고 있어요. 이게 제가 만든 요구르트예요.
김복희 씨가 직접 요구르트를 만들어 먹는 데는 특별한 이유가 있다는데,
고혈압에는 짜게 먹는 것도 안 좋지만 달게 먹는 것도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시중에 파는 요구르트는 무설탕이라고 해도 단맛이 있어서 제가 직접 만들어 먹고 있어요.
시판 요구르트에 당이 많아 직접 만들어 먹고 있다는 김복희 씨. 그렇다면 실제 시판용 요구르트 속에는 얼마만큼의 당이 있는지 확인해 보기로 했는데, 시중에 파는 요구르트를 무작위로 구입한 후 당분 측정기로 측정한 결과 시판 요구르트 속 당분은 평균 15.2%. 그렇다면 김복희 씨가 직접 만들었다는 요구르트 속 당분은 어느 정도일까? 동일한 방법으로 당분 측정기에 측정해 본 결과 7.4%로 나타났다. 시판용 요구르트에 비해 당 함유량이 절반 정도인 것으로 확인됐다. 그렇다면 김복희 씨의 고혈압 완화에 도움을 준 요구르트는 어떻게 만드는 것일까?
유리 용기에 재료를 넣어주면 되는데요. 재료는 간단해요. 우유 1리터와 마시는 요구르트 150ml만 넣으면 돼요.
요구르트를 만들 때는 열탕 소독한 유리용기에 우유와 발효종균 또는 시판 요구르트를 이용해 만들 수 있는데, 김복희 씨는 발효종균은 구입하기 번거로워 시중에서 구하기 쉬운 시판용 농후발효 요구르트를 이용한다고 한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 우유 종류도 굉장히 다양한데 우유 고를 때 주의해야 할 게 있을까?
일반 우유든 산양유든 뭐 어떤 걸 사용해도 좋지만 기능성 우유인 저지방 우유의 경우에는 잘 안 만들어질 거예요. 그 이유는 요구르트가 발효되면서 우유의 지방이 응고작용을 하는데 저지방 우유의 경우에는 지방 함량이 적다 보니까 응고가 잘 안 돼서 요구르트의 점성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요구르트를 만들 때는 일반 우유로 만드시는 게 좋습니다.
고혈압 완화에 도움이 되는 당이 낮은 요구르트를 만들기 위해선 우유와 요구르트의 비율이 중요하다. 우유 1리터에 농후 발효 요구르트 150ml를 넣는데 이때 나무 숟가락으로 충분히 저어주면 된다. 충분히 섞은 우유와 농후 발효 요구르트는 제대로 된 발효를 위해 준비를 해야 할 게 있다는데,
제가 요구르트를 만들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또 한 가지가 바로 발효 온도인데요. 그래서 이렇게 전기 매트에 2, 3단계 정도로 맞춰서 만들고 있어요.
전기장판 위에 유리용기를 두고 담요로 꽁꽁 덮어서 발효시켜주는데,
요구르트가 제대로 발효되려면 약 35도 전후가 적당한데요. 이 정도면 미지근한 정도예요. 보통은 전기장판에서 2, 3단계 정도에서 8시간 내지 10시간 정도 발효 시간을 거치게 되면 걸쭉하게 떠먹는 요구르트 점도로 응고가 됩니다.
요즘은 요구르트 제조기도 많이 판매되고 있어 이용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만드는 방법은 동일하다고 한다. 우유와 농후 발효 요구르트 혹은 발효종균을 넣고 30에서 40도 정도의 온도에서 9시간에서 10시간으로 타이머를 설정해 놓으면 발효 요구르트를 얻을 수 있다는데, 김복희 씨가 만든 요구르트 또한 10시간 정도 기다리면 완성되기 때문에 김복희 씨는 주로 자기 전에 발효를 한다고 한다. 아침에 신선하게 완성된 요구르트는 점도를 보면 발효가 잘 됐는지 안 됐는지를 알 수 있다고 한다. 이렇게 농후 발효를 넣고 요구르트를 직접 만들어 먹을 경우 시판용 제품을 사 먹는 것보다 어떤 장점이 있을까?
집에서 직접 요구르트를 만들 때 우유에 정균이나 농후 발효를 넣어서 만들 수 있는데요. 하지만 정균은 구하기 쉽지 않아서 시판용 농후 발효를 이용하면 간단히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농후 발효를 넣고 만들 경우 시판용 요구르트보다 당 함량을 조절하여 낮게 만들 수 있고, 또한 발효 과정 중 질 좋은 유산균이 많이 증식하여 건강한 요구르트를 먹을 수 있어 좋습니다.
그런데 요구르트를 먹다 보면 위에 물이 종종 생기는데 이건 먹어도 되는 것일까?
요구르트를 보관할 때 생기는 물은 유청이라는 건데요. 유청은 발효 과정에서 생기는 일종의 물층입니다. 보기엔 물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는 상당량의 단백질이라든지 유당, 칼슘, 수용성 비타민이 녹아져 있습니다. 그래서 드시기 전에는 잘 저어서 유청도 꼭 함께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김복희 씨는 이렇게 직접 만든 당이 낮은 요구르트를 어떻게 즐기고 있는지 궁금한데.
점심에도 이렇게 요구르트를 드시나 봐요.
네, 저는 요구르트를 아침, 점심 식후에 150ml씩 먹고 있어요. 요구르트만 먹기도 하지만 고혈압 관리에 도움이 된다는 재료들도 넣어 먹기도 해요.
때문에 함께 드신 재료가 뭔가요?
아, 그거요? 바로 이거예요. 부추랑 감자, 딸기에도 고혈압 완화에 도움이 되는 영양소가 있다고 해서 먹고 있고요. 그리고 요구르트만 먹으면 질릴 수도 있어서 이 세 가지 재료를 번갈아 가며 넣어 먹어요.
요구르트를 딸기, 감자, 부추와 함께 먹으면 혈압 관리에 어떤 도움이 될까?
요구르트와 부추를 같이 먹게 되면 부추에는 베타캐로틴이나 칼륨이 풍부하기 때문에 요구르트의 혈압을 떨어뜨리는 작용을 좀 더 강화시킬 수가 있고요. 또 딸기에는 풍부한 유기산이 칼륨이나 칼슘의 흡수를 촉진시킴으로써 혈압을 떨어뜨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 감자에는 칼륨이 풍부한데요. 칼륨은 혈관을 이완시킴으로써 혈압을 떨어뜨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요구르트 함께 드시거나 번갈아 드시면 고혈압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혈압 관리에 도움이 되는 요구르트. 혈압지킴이 삼총사와 함께 먹어라.
부추는 물에 깨끗이 씻은 후 건져 놓는데 김복희 씨는 부추를 먹는 특별한 방법이 있다고 한다.
저는 부추를 요구르트에 넣어서 먹는데 생으로 넣거나 삶아서 넣는 게 아니고 올리브에 살짝 볶아서 해요.
프라이팬에 올리브유를 한 티스푼 넣고 부추는 큼직하게 잘라 살짝 볶아주는데 이렇게 볶는 데는 이유가 있다고 한다.
부추에 풍부한 베타캐로틴은 지용성이기 때문에 부추를 올리브에 볶게 되면 체내 흡수율이 높아지면서 항산화 작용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볶은 부추는 요구르트 150ml에 올려 먹는데 이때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한 호두, 땅콩과 같은 견과류를 더해서 즐기기도 한다고 하는데 감자는 삶고 딸기는 꼭지만 손으로 딴 후 적당량을 요구르트에 넣고 섞어 먹는다고 한다. 이 세 가지를 매일 아침과 점심 식후에 번갈아가며 요구르트와 섞어 먹고 있다는 김복희 씨. 이어서 또 다른 요구르트 활용법을 보여준다는데
이번에는 제가 입맛이 없을 때 즐겨 먹는 요구르트 소스를 만들 거예요.
혈압 관리에 도움이 되는 요구르트 소스로 만들어 먹어라. 요구르트 소스 재료는 간단하다. 오이와 사과 반 개는 껍질째 잘게 잘라주고 요구르트와 함께 넣은 후 다진 마늘을 곁들여서 잘 섞어주면 된다는데 이렇게 만들어진 요구르트 소스는 통밀빵에 발라서 일주일에 한 번씩 간식으로 즐기고 있다고 한다.
요구르트 소스의 사과 오이는 칼륨이 풍부하기 때문에 같이 드시게 되면 혈압을 떨어뜨리는 효과가 있고요. 또 마늘의 알리신은 혈전 생성을 방해함으로써 혈류가 촉진되기 때문에 혈압을 떨어뜨리는 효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김복희 씨 혈압 관리에 도움을 줬다는 요구르트. 섭취할 때 주의할 점이 있다고 한다.
요구르트의 하루 적정 섭취량은 약 400ml 정도로 종이컵으로 2컵 정도 되는데요. 한 번에 너무 많이 드시면 삼투압에 의해서 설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식후에 두세 번에 나눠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